차력을 눌러서
뽑기거리.
그렇지, 그렇지.
근데 이쪽 간다.
깔깔. 아, 아우. 자, 뽑기는 중독이다. 안녕하세요, 사입삼촌 왕구렁입니다. 제가 이거를 오늘 촬영하기 전에 네 번을 뽑았는데 세팅이 또 바뀌어질 수도 있으니까 만 원만 해보겠습니다. 아, 첫타 장기니까 앞에 거 꼿꼿하게 서 있는 거, 꼿꼿하게 서 있는 거 자세가 안 좋은데? 또 적응을 못하네. 세팅은 안 바뀐 것 같은데? 세팅은 안 바뀐 것 같아요. 느낌 괜찮은데? 아! 드디어 흰색 동그라미가 가로로, 흰색 동그라미가 가로로 돼야 되는데. 아, 털었어. 어, 어떻게 왼쪽이 터냐? 보통 오른쪽이 터는데. 건나? 아, 벌써 몇 번을 촬영했기 때문에 별로 할 말이 없네요. 아, 이쪽보다 오른쪽이 더 잘 나오던데. 어, 잘 된 것 같은데. 아, 잘 뭉쳐져야 되는데.
잘, 잘 뭉쳐줘. 제발 잘 뭉쳐줘. 잘 뭉친 것 같아. 아, 오른쪽 걸 할 거야. 아, 동그란 거 제발 잘 뭉쳐줘. 아, 좀 왼쪽으로 갈, 어? 아, 까비. 아, 마지막 꼭대기에서 쓸렸네. 그렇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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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지겠다. 아, 아, 아깝다. 자세가 안 나와도 투터치를 해줘야 돼요. 아, 왜 투터치를 하면 집게를 조금 벌리니까. 왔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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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대로 왔다. 그렇지. 자, 이제 오른쪽 거. 아, 좀 바깥다리 같은데? 요거 오른쪽은 자신 있지요. 처음에도 오른쪽 걸 뽑았고, 전에도 오른쪽 거 뽑았고. 아, 오천 원짜리 없나? 오천 원짜리. 아, 오천 원짜리 없다. 아, 세타 안에 나오면 좋겠다. 제발 세타 안에. 그렇지. 아, 투타. 두타 안에는 안 나올 것 같은데. 아, 오천 원짜리 없어. 아, 만 원 또 들어갑니다. 아, 제발. 아, 센터 안 맞았다. 그래도 투터치를 해야 돼요. 왜 집게가 조금 벌리니까.
옆 라인은 좀 많이 벌리는 것 같은데? 그렇지. 끌어오면서, 아, 안돼. 그렇지, 잘 잡았다. 아우, 아우, 아, 까비. 가능성 보이죠? 어, 그렇지. 투터치. 아, 좀 앞으로 오고 싶은데 저절로 옮겨지고 있죠? 아, 오늘 아쉬움을 많이 주네. 일곱. 오늘 왜 이렇게 털지? 여섯. 여섯. 그렇지. 그렇지. 치아자자. 오늘도 딱 뽑았어요. 이것도 사라지겠는데? 사라지겠어. 아, 제가 뽑는 거 보고 손님이 오셨다가 나가셨네. 이게, 이건 뭐지? 이것도. 아! 이제 그렇게 뽑았습니다. 육콩. 여기서 망했기 때문에, 전에 여기서 망했기 때문에 자책해요 하고 갑니다. 뭐 상당히 어려운데 가끔 뽑으시던데. 어쨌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따봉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가운데 동그란 프로필 사진을 누르셔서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. 항상 행복하시고 들어가세요.